중국과 러시아가 손잡고 미국하고 벌이고 있는 그레이트 게임에 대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레이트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이 설명을 아무도 안 하고, 아무도 안 한다고 하면 그렇고, 그냥 뉴스나 대중을 향해서 이런 설명이 절대 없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데. 자, 이 한심한 꼬라지를 보면서 우리 여러분 역사 시간에 거문도 사건 다들 배웠죠? 거문도 사건 배웠는데 여러분 얼, 그 개, 거문도 사건을 배우면서 그레이트 게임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죠, 여러분. 그쵸? 제가 지금서부터 여러분과 함께 조선 왕조실록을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거를 알았을까요? 그 조상들, 이 조선 왕조실록에 나오는 이거를 못 알아들었을 그 조상들과 지금 우리나라 지식인들, 선비들, 국민들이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한번 되새김질 해봅시다. 북양, 중국 북양 대신 이홍장이 거문도 사건과 관련하여 편지를 보내오다. 귀국의 제주 동북쪽으로 백여리 떨어진 곳에 거마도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거문도입니다. 야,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 그게 거문도라고 알려주네? 바다 위에서 외로이 솟아 있으며 서양 이름으로는 해밀턴 섬이라고 부릅니다. 요즘 영국과 러시아가 아프가니스탄 경계 문제를 가지고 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군함을 블라디보스톡에 집결시키므로 영국 사람들은 그들이 남하하여 홍콩을 침략할까봐 거마도에 군사와 군함을 주둔시키고 그들이 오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이 섬은 조선의 영토에, 영토에 속한 것으로서 영국 사신이 귀국과 토의하여 수군을 주둔시킬 장소로 빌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시 빌려서 군함을 정박하였다가 예정된 날짜에 나간다면 혹시 참작해서 융통해질 수도 있겠지만 만일 오랫동안 빌리고 돌아가지 않으면서 사거나 조차지로 만들려고 한다면 단연코 경솔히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구라파 사람들이 남양을 잠식할 때에도 처음에는 다 비싼 값으로 땅을 빌렸다가 그만 뒤에 그만 빼앗아서 자기의 소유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중국이 니들들이 우리에서 그런 짓 하려고 하냐? 아무튼 옆으로 새지 않을게요. 거마도는 듣건대 황폐한 섬이라 하니 귀, 귀국에서 혹시 그다지 아깝지 않은, 않은 땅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홍콩 지구 같은 것도 영국 사람들이 차지하기 전에는 남방 족족 몇 집이 거기에 초가집을 짓고 산 데 불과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점차 경영하여 중요한 진영이 되었고 남양의 관문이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이 섬은 동해의 요충지로서 중국의 위해의 지부, 대마도의 일본의 대마도, 귀국의 부산과 다 거리가 매우 가깝습니다.
영국 사람들이 러시아를 방어하기 위한 것이라고 변명하지만 어찌 그들이 생각이 따로 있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토 히로부미는 이전에 나와서 나와, 이전에 나와의 담화에서 영국이 만약 오랫동안 거마도를 차지한다면 일본에 더욱 불리하다고 하였습니다. 만일 귀국이 영국에 빌려준다면 반드시 일본 사람들의 추궁을 받을 것이며 러시아도 곧 정벌하기 위한 군사를 출동시키지 않더라도 역시 부근의 다른 섬을 꼭 차지하려고 할 것이니 귀국이 무슨 말로 반대하겠습니까? 이것은 도지역을 안내하여 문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으로 이웃나라에 대하여 다시 죄를 짓게 되며 더욱이 큰 실책으로 됩니다. 그뿐 아니라 세계 정서를 보아서도 큰 관계가 있으니 바라건대 전하는 일정한 주견을 견지하여 그들의 많은 선물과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말길 바랍니다. 이제 정제독에게 군함을 주어서 이 섬에 보내어 정형을 조사하게 하는 동시에 기정부와 함께 진지하게 토의하게 하니 잘 생각해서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고종과 그 내각에 아프가니스탄을 알고 그레이트 게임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요? 음. 여러분, 우리도 역사에서 거문도 사건을 배우면서 그레이트 게임을 가르쳤나요? 우리가 식민화되는 과정을 제대로 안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 근대 자본주의의 본질, 제국주의의 본질을 안 가르치고 독립운동 어쩌고저쩌고 가르치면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게 보여? 천팔백팔십오 년 얘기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때요. 아, 이완용은 알았, 알았을 수 있지. 자, 그럼 보세요. 지금 보세요. 아프가니스탄 타고 내려와서 러시아가 어디를 장악하는 걸 경계했다는 거예요. 인도를 장악하는 걸 경계했다는 거죠. 영국이. 그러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역사를 보면 인도를 쿼드에 진입시킨 일본 아베, 아베 이니셜, 그러니까 아시아 태평양 자유와 개방 이니시에이티브가 어느 정도 식견을 가지고 세계를 이끌고 있는지 여러분 보이시는 거죠. 이게 지금 미국이 받, 이 아베의 이니셔티브를 받아서 일, 미국이 채택한 아시아 태평양 전략이라는 게 니네 뭐 에이 투 에이디 지랄하지 마 하면서 뭐 바다로 나올 생각도 하지 마. 인도 여기 니네 뭐 파이프라인 깔어? 파이프라인 깔고 뭐 고속도로 깔고 못 깔어? 택도 안 된다 이것들아. 자, 문제는 문제는 말이에요. 미국도 이 대전략을 까먹고 미국이 대전략을 까먹었을 때 일본이 대전략을 제시한 거예요. 미국 정치 꼬라지 보면 이 대전략을 끝까지 실행할지 말지 미국이 불안해요. 솔직히.
자, 자유, 지금 일단은요, 여러분. 일단은 우크라이, 러시아를 우크라이나가 침략한 이후에는요, 여러분, 세계는 여러분, 지정학의 시대입니다. 지정학의 시대예요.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어요. 지정학은 여러분, 시작은 뭐로 시작하는 거냐면, 여러분, 자원 어딨어? 생산기지 어딨어? 길 어딨어? 도매 어디서 해? 소매 어디서 해? 금융 누가 장악해? 이해가 되셨어요? 자원 어딨어? 생산기지 어디야? 기술은 뭐야? 교역로는 어떻게 돼? 도매, 소매 어떻게 돼? 금융은 누가 장악해? 이게 지정학이에요. 지금 우리가, 우리 시민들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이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말 깨어 있어야 돼요. 이완용은요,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 이완용과 관련돼서 여러분 이 에피소드를 하잖아요. 저 시절에, 저 시절에 우리가 있잖아요. 근무시간이란 개념을 생겼어요. 아, 서양이라면 근무시간이란 개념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점심시간이란 개념이 생겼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관료 중에서 처음으로 도시락을 싼 게 이완용이에요. 한 시간 내에 밥을 먹기 위해서 이완용이 도시락을 이렇게 싸와서 밥을 먹고 있을 때, 그때 조선 관료들은 어떻게 되냐? 서울, 서울시, 이거 한양이 어떻게 됐냐? 한성이죠, 한성. 한성이 어떻게 됐냐? 이리 오너라 그러면서 집에서 밥상을 차려서 종들이 밥상을 들고 대감마님 관청 앞까지 가서 대감마님이 나와서 상을 이렇게 폈을 때 과시욕이지, 남하고 이렇게 서로 비교하고 대감마님이 몇 젓가락 먹고 밥을 하고 에헴하고 가시면 남은 밥 종놈들이 먹느냐고 아사리 파간이 나는 걸 이완용은 도시락을 먹으면서 지켜보면서, 아, 이나, 이 암담한 나라. 여러분, 갑자기 머리가 지진이 나죠? <laughs> 아, 이완용이 나라 팔아먹은 건요. 이, 이완용은 정확히 얘기를 하면은 나라를 팔아먹은 고종이고요. 왜냐면 이완용은 나라를 소유한 적이 없어. 나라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왕토사상. 왕토사상이 하면 이게 땅이 전부 다 다 이 나라는 왕 거야. 이건 내 소유물이니까 내가 팔아먹을 거야. 내가 팔아먹는데 누가 필요했어요? 길라잡이가 팔아, 나라 팔아먹는데도 길라잡이가 필요했어. 그래서 고종이 나라 팔아먹는데 길라잡이로 사는 사람이 둘이에요. 하나는 이완용이고 하나는 이토 히로부미지.
네. 여러분, 이게, 이게 있잖아요. 제가 냉정하게 얘기를 할게요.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지금 이, 이 지구상에서 벌어지는 그레이트 게임을 이해를 못 하잖아요? 러시아가 남하하려고 했었던 그레이트 게임, 러시아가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고, 하와이까지 갔었던, 러시아가 여러분 이렇게까지 진출했었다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캘리포니아 이 일대까지 내려오고 하와이까지 갔었다가 크림 전쟁 뭐 그 이후에 삐삐릭삐릭삐릭 하면서 계속 응? <laughs> 벌어졌던 일 차 세계대전 때까지 계속 공방을 주고받았던 러시아와 영국의 그레이트 게임을 이해를 못하면 그 그레이트 게임 하에서 영일동맹하고 아관파천이고 이런 걸 얘기를 해야죠. 그걸 이해 못하면 여러분 우리가 왜 식민지를 됐는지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거고요. 그걸 이런 식의 관점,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침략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그 러시아의 침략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그레이트 게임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또 한 번 나라가 꼬꾸라지는 겁니다. 하, 선과 악이요? <laughs>